안녕하세요. 음. 제가 면접 볼 일이 있어가지고 정장 대여를 해가지고 왔는데 <laughs> 대여해서 집으로 오는 길에 지하철을 탔거든요. 근데 제가 백팩도 앞으로 메고 이것도 들고, 근데 무릎에 다친 곳에 반창고가 떨어져서 그걸 붙이고 있었어. 그랬더니 옆에 아저씨가 내가 너무 버거워 보였나 봐요. 그래서 이 면접복 가방을 이렇게 쑥 빼가지고 그냥 자기 옆으로 이렇게 착 이렇게 넣어서 들어주시는 거야. 앉아 계신 분이. 그래서 짐 들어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서 어? 그러고 감사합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임산부석에 앉아 계신 거예요. <laughs> 제대로 감사하다고도 말 못하고 당황해가지고 아, 아, 오, 와 이러고 그냥 아주 참 아이러니하다. 나에게 좋은 일을 해준 그이가 그 임산부석에 앉아있다니. 그러니까 뭐랄까, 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 <laughs> 그분이 딱 앉아 계신 쪽이 임산부석이니까 문이랑 가까운 쪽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거기 딱 앉아 계시는데 바로 머리 위에서 이 임산부석 <laughs> 비워두기 캠페인 영상이 나오는 거야. 비워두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카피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또 진격의 거인의 아르민이 생각이 난 게, 아르민이 그 애니랑 대치하는 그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니가 어, 아르민한테 자기는 좋은 사람이냐고 물어봤는데 아르민이 기다 아니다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는 좋은 사람이라는 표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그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철학적인, 철학이 아닌가? 아무튼 그런 심오한 답변을 한 게 기억이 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짐을 들어준 그 착한 나의 아저씨가 임산부석에 앉아 계신 걸 보면서 아, 세상에 좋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 걸까를 생각해보게 되는, 좀 어른이 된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떨어질까봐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보는 면접인데 근데 너무 붙고 싶거든요. 이 영상을 올린다면 저는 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여한 면접복을 입고 있고요. <laughs> 거기다 자켓까지 입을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붙고 싶어. 근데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제가 자신감 빼면 시체인데 계속 서류 탈락하고 하니까 자신이 없어.
자, 연습한다. 음, 잘 모르겠다. 확실합니다. <laughs> 지원 동기는 어 이거 뭐야, 머리카락 어떡하냐. <laughs> 아, 저 머리 <laughs> 아 머리 자르고 싶어. 대남행주 대남행주 수력이 좋아. 아, 망했어. 어제 저 언니하고 전화했는데 언니가 이거 불러가지고 지금 중독됐어요. 적어보자 적어보자. <laughs> 누가 봐도 면접 보러 가는 사람 같아. <laughs> 아, 어떡해. 여러분, 저 면접에 떨어졌어요.
괜찮아.
맞아.
조개구이 먹고 털털 털고 일어나면 돼.
털, 털, 털자. 털, 털, 털어.
역시 털부자.
너 유튜브에 올릴 거 아니지?
어?
그냥 찍는 거 아니야?
몰라. 일단, 일단 찍어보고
올리려고 찍는 거 아니지?
제 서울 것도 일단 찍고 안 올렸잖아.
편집되면. 맞아, 맞아.
그래, 싸가지.
이란 싸가지. 근데 혼자 있었으면은 좀 우울했을 것 같아, 많이.
그니까.
음, 음.
언니들과, 어, <laughs> 언니들과 함께 있어서 너무 좋아.
우울하지 말고, 음.
그래, 네 맘 다 알아. 어? 우울할 땐 이 말을 해봐요. 응?
우? 우울할 땐 웅. 아, 어떡해. 잘할 수 있겠죠? 당연하지. 잘할 수 있어, 너.